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 영상.
그러게요. 거의 십 일 됐나? 자,
원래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최근에 변수가 생겼잖아 우리.
맞아요.
터키 음식을 만들려고 했는데
<laughs> 그 포도잎?
맞아, 포도잎.
포도잎이 있는데요. 그걸로 음식 만들려고 했지만 포도잎이 상한 상태로 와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다시 시켜, 어, 주문을 해야 해서 기다렸는데
주문을 하고 오늘 찍을 겁니다.
오늘 만들어 볼게요.
저희 아침 식사.
터키식 아침.
터키?
한국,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는 터키식 아침 식사.
섞였어. <laughs>
여러분, 근데 한국 딸기, 딸기는 왜 이렇게 달아요?
맞아, 터키에서는 안 달았는데. 블루베리.
진짜 깜짝 놀랐어요.
미소가 처음 먹고 엄청 놀랬어.
음.
그리고
그리고 <laughs> 오늘의 주인공.
오늘 주인공이야? 미소가 만든 빵입니다.
오, 맛있어 보여.
터키식 아침 식사. 메네멘.
양파, 고추, 토마토.
맞아, 양파. 어. 저희는 근데 고추를 좋아해서 고추도 넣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미소가 좋아하는 무설탕 무화과잼.
이제 먹어야 되네?
음.
늦었어. 잘 먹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연도에 재밌는 영상들을 좀 많이
맞아요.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대해주세요.
봄이랑 가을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아침밥을 먹고 미소랑 나가서 호떡도 먹을 거고,
오, 맞아, 맞아. 오늘 호떡 오랜만이다.
호떡 먹고 싶어 했는데 아직까지 안 먹어봤거든요.
음, 겨울 시작.
맞아.
아, 겨- 겨울 기다려서
응. 미용실 갔다가 집에 와서
터키 전통 요리 해볼게요.
어, 터키 전통 요리 살마라는
음.
포도잎으로 만드는 거 있거든요. 그거 만들 생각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원래 아침밥 먹고 나왔어야 되는데 저희가 <laughs> 침대에 누워있다가 기절해버렸어요.
맞아요. 얼굴이 부었음.
네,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나와서 지금 호떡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가보자고. 어이? 어우, 뜨거워.
어우, 뜨거워.
아, 냄새. 호떡 얼마만이야. <laughs> 아니, 나 이거 터키에서 만들었는데 이런 맛 아니었어. 여기서 매워야겠다.
왜?
음, 너무 맛있어. 안죽을 먹어야 되는데.
맞아. 안쪽을 먹어야 돼.
천 원의 행복.
<laughs>
한국은 겨울에 호떡입니다. 아.
음, 아. <laughs>
<laughs> 왜 놀라?
괜찮지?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리 자르고 왔습니다.
어, 많이 짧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살마를 만들 건데 이게 포도잎입니다.
<laughs>
한국에서 잘 안 쓰지만 그래서 찾아봤는데 안 보여서 쿠팡에서 시켰습니다.
맞아.
누가 양념한 겁니다. 살마에 들어갈
맞아. 살이랑 딜이랑 또 뭐지?
음,
고춧가루, 후추, 소금, 소금 그리고 살차가 뭐야?
음, 살차, 토마토 페이스트,
토마토 페이스트.
Evet. 이게 포도잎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잔.
이렇게 말으면 됩니다.
맞아요.
돌돌 말면
여기에 이제 넣어야지.
여기 넣고 이따가 쪄서 먹을 거예요.
이거 다 될 때까지 다른 것도 터키 음식 만들어 볼게요.
맞아요. 케프테라고.
역시 터키 사람인가?
오호, 샤하네.
엄마한테 보여줘야겠다. 맛있을 것 같아.
그럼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뭐지?
미소가 사실 아주 오래전부터 팬이던
아!
아이돌 그룹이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팬이던 아이돌 그룹이 있는데, 아, 이거 또 얘기하려면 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맞아요.
어쨌든 갓세븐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는데 미소가 몇 년 전부터 팬이지?
십 년 아마?
십 년?
음.
그러네. 한 십 년 정도 전부터 팬인데 이번에 콘서트를 열더라고요. 아이고, 씨.
맞아요. 그래서 콘서트표 사려고 노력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콘서트 표를 사려고 제가 꼭 보내주고 싶어가지고 콘서트 티켓 사려고 이제 티켓팅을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laughs> 진짜 열심히 했어요. 피씨방, 피씨방까지 가서.
진짜 열심히 했어요. 티켓팅을 성공했습니다.
사실 같이 가고 싶었는데 하나, 아이디 하나랑 하나만 살 수 있어요.
맞아. 원래 사실 같이 시도했지만
맞아요.
그것도 좀 일이 있어서. 어쨌든 뭐 미소 보내는 게 목표니까.
그치, 다른 팬들한테 미안하니까 아쉽고 가면.
맞아요. 사실 저는 아예 관심이 없어요, 연예인에. 그래서
누군지도 모르잖아. 아, 지금 옆에 갓세븐 뭐, 아니, 아니, 여기 콘서트장에 갓세븐 아이돌 중에 한 명이 와서 앉아도 아쉬우면 어, 팬인가?
아, 맞아. 지나가도 모를 거야, 나는. 처음에는 아, 미소랑 같이 가고 싶었는데 아쉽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미소처럼 가고 싶은데 못 가는 팬들이 아직도 있을 텐데 제가 가는 것보다는 가고 싶은 사람이 가는 게 맞지 않나.
맞아요. 그치. 두 시간만,
그래서 맞아. 그래서 그래서 다행이라 생각해.
응. 두 시간만 놀고 올게.
음. 사월에?
사월, 오월 사이에.
어, 사월에서 오월 사이에 이제 미소 오빠가 한국에 오실 거거든요.
어,
그것도 영상으로 좀 많이 찍어볼게요.
맞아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혹시 incheon에 돼지고기 빼고, 돼지고기랑 회 같은 거 빼고 혹시 소고기나 이런 거 맛집,
닭고기, 소고기.
음, 그런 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저희가
감사하겠습니다. 서울도 괜찮아요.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그래서 이거를 두 시간?
응.
두 시간 정도 쪄야 돼요.
안에 소스 만들고. 어머, 우리 뭐야?
어머, 우리 뭐야? 그래서 이번에는 퀘프테
귀엽대.
다진 소고기입니다. 양파, 마늘,
어, 요리사인데.
유무르타. 오, yes! Şahane. 빵가루입니다.
우리 건 지금 삼백 그램, 삼백 그램이니까.
Evet.
오케이.
Dill.
고수를 넣어야 되지만 제가 고수 맛을 안 좋아해서.
그래서 저희가 좋아하는 dill을 넣기로 했습니다.
맞아. 한 숟가락 반 정도?
그럼 티스푼이 필요한 거 아니야?
그런가 봐. 내가 챙길게.
우수야? 아니야.
없어? 어, 그 정도. 맞아. 이 정도면 돼. 우리 고기가 별로.
후추 후추. 커민가루.
이제 하면 돼요.
뒤졌어.
이게 진짜 맛있어요, köfte. 제가 원래 köfte를 안 좋아하지만 이렇게 집에서 먹는 köfte는 좋아해요. 와, 이거 진짜 좋다.
자, 이렇게. 이따가 그래서 이거를 살마랑 요구르트랑 이거 몇 개 구워서 같이 먹을 겁니다.
아, 맞아요. <laughs> 드디어.
이게 퀘프테랑 요구르트, 이게 살마.
응, 맞아요.
이거는 아침에 먹은 건데 빵 안에 퀘프테 넣어서 햄버거처럼 먹어보려고요.
빵 안에. 응. 햄버거처럼. 괜찮아? 맛있어?
아,
지난번에 한 거랑 비교도 못해.
그? 아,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음. 라면 맛있어. 레몬 뿌리니까. 그래도 만드는 사람.
그래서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저희가 영상을 자주 찍고 싶거든요.
맞아요.
그래도 일주일에 두 개에서 세 개
두 번이라도 올리고 싶은데.
올리고 싶은데 이게 아무래도 일하면서 하니까.
맞아요. 편집하는 시간도 생각하고 또 뭘 찍어야 되는 거, 또 퇴근하고 다른 데 가는 것도 좀 그렇고 계속 일상, 집에서 일상 찍는 것도 좀 그러니까 사실 그것도 힘들지, 일하면 일상 찍는 것까지
맞아요. 음. 그치.
편집도 해야 되니까 시간이 없어서 아예 집에 오면 요즘 준비하느라.
음. 잘 먹었습니다. Eline sağlık. 시간이 많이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많이 찍어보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